여러분, 우리 제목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 여러분 보세요. 선생님이 하나 얘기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참된 신앙이 있으면 반대로 어떤 신앙이 있을까요? 그렇죠. 잘못된 신앙, 거짓된 신앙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참되다라는 뜻은 사전에 찾아보면 진실하고 올바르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신앙은 무엇을 신앙이라고 하죠, 여러분? 네, 뭐냐면 신앙은 믿고 받드는 일이라고 사전에 나와 있는데 같은 의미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어떤 태도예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어떠한 태도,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여기 보면 개역 한글이라고 써 있거든요. 그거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쓰여진 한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앞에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네, 하늘이 좋아요? 네. 네. 자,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목이 뭐였죠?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제목이 뭐였죠, 친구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이에요. 다시 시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 여러분 봅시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이 있었어요. 그 민족은 바로 이스라엘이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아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의 나라가 나뉘었어요. 솔로몬 왕 이후에. 그래서 남쪽 유다 그리고 북쪽의 이스라엘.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는 계속 계속 하나님의 백성들을 특별히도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악을 짓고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다음 화면 봅시다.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이들의 모습은 어떠했냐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요, 악한 일을 행했어요. 그래서 이들은요, 자기 자신들이 저지른 죄악으로 인하여 엄청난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에게 너희들이 이렇게 힘든 고통 가운데 있게 된 이유는 너희들의 죄 때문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들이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네, 하빈이. 네. 다음 주에요. 네, 한 말씀 계속 집중해서 봅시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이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세웁니다. 그 사람은요, 남유다의 모레셋이라는 지역에 살아가고 있는 바로 미가 선지자였어요. 이 미가 선지자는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했던 선지자였죠. 바로 이 시대에 미가 선지자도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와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통치를 받게 되었고, 이렇게 통치를 받게 된 이유는 그들이 저지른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계속 계속 알게 하셨어요. 자, 고통의 시간, 멸망으로 치닫는 그 시간을 겪게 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그냥 하나님이 기분 나빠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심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죄악을 행하면서 살았기 때문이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에 너희들을 두게 하셨는지, 너희들 죄악 때문인데 크게 세 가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자, 첫 번째입니다. 뭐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뭐 하고 있죠? 그렇죠. 이들이 하나님만을 바르게 섬겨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요, 우상숭배의 죄에 푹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에서는요, 모든 산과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는 목상과 아세라상을 다 두고요, 제사, 그들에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땅에서 이렇게 이렇게 막 엄청나게 우상을 숭배하니까요. 이 영향력이 남쪽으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서 유다까지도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엄청난 죄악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 죄악은 뭐였냐면요. 지도자들의 타락이었어요. 공정한 재판을 해야 되잖아요, 지도자들은. 그런데 뇌물을 가져온 사람의 손을 들어주는 거예요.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잘 되었는지 적절하게 잘 판단하고 지혜롭게 판단해서 재판을 내려야 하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은 가난한 사람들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죄지었다. 그리고 막 많은 돈을 가지고 온 뇌물을 가져다 준 사람에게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잘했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공정하지 못한, 공의롭지 못한 재판을 내리면서 죄를 쌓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 이 얘기만 들어도 우리도 너무 속상하고 막 화가 나잖아요. 그런데 또 엄청난 죄악이 있었어요. 세 번째 죄악이에요. 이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이 당시에 선지자들이죠. 선지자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전해야 되는데 이들이요, 그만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두 번째 지도자들의 타락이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선지자들도 타락을 했어요. 보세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해야 되는 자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아무것도 가져다 주지 않은 사람들에게는요, 그냥 저냥 아무렇게나 생각 없이 그냥 대충대충 말씀을 그냥 하고요. 돈을 많이 가져오는 자들에게는요, 오히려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는데 막 축복의 말씀을 전하고, 또 여기 그림을 보면 허름하게 입은 사람들 있죠. 가난한 자들이 오면요, 오히려 그들을 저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들의 타락이요, 얼마나 큰 죄악이냐면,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백성들이 보고 따르잖아요. 근데 이들이 돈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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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제 백성들이요, 아주 아주 큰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하나님은 돈을 좋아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그냥 엄청나게 많은 돈을 바치면 그걸 기쁘게 받으시는 분이시구나. 아니신데 너무나 심각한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요, 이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갈 때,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드리러 갈 때 그냥 좋은 제물, 좋은 가축, 그냥 값비싼 가축 이것을 들고 가면 나는 하나님을 잘 예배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예요. 맞아요. 너무너무 심각한 문제예요. 죄예요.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좋은 제물을 바치며 예배했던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요, 어떻게 행했는지 볼까요? 실생활에서는 정직하지 못하게 거짓으로 저울추를 달고요. 또 사람들을 괴롭히고 폭행하고, 그런데 제사 드리러 갈 때는 아주 좋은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러 가는 거예요. 이상하죠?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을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 다시 말하면 올바르고 진실된 하나님을 향한 태도. 이건데 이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타락한 참된 신앙과 반대되는 거짓된 신앙, 타락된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이렇게 이런 죄악들 때문에 너희가 지금 힘든 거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르게 나가야 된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올바르게 나아가자 하면서 세 가지 올바른 태도를 가르쳐 줍니다. 자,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전하는 정의를 실천하라. 여러분, 정의롭다. 와, 저 사람 진짜 정의로운 사람이다. 할 때 정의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네. 맞아요. 정의라는 뜻은 진리에 맞는 올바른 도리, 또 공정한 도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올바르고 정직하게 알맞게 삶을 살아가야 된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러한 정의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된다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의 태도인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두 번째 삶의 모습은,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를 사랑하라. 여러분, 그렇죠. 이 인자의 의미는 뭐냐면요, 마음이 어질고 자애롭다. 즉, 다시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친절하고 상냥하고 착하고 이 모든 것, 정말 사랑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그것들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하빈이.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어떠한 삶의 모습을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었죠. 자, 읽어봅시다. 시작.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 여러분, 겸손하다라고 하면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냐면요, 그냥 조용조용하고 자기의 의견을 잘 말하지 않고 아, 예, 아, 예, 이러한 모습을 이렇게 쭉 떠올리게 돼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겸손은 그 차원이 아니에요. 얌전하고 조용하고 자기를 자랑하지 않는 게 겸손이 아니라요. 명확해요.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굴복시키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앞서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 여쭤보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겸손한 사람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네, 하늘이 질문. 머리 또 이렇게 됐어요? <laughs> 어쩔 수 없네요. 네, 괜찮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원하시는 삶의 모습. 다시 큰 소리로 시작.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 여러분, 겸손의 의미를 분명히 오늘 아셔야 돼요. 조용조용하고 그저 예예만 하는 게 겸손이 아니라 어떠한 삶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이에요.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고요. 그냥 내 경험과 내 생각대로 결정하지 않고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뜻을 여쭤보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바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한번 선생님이 예시를 들려줄게요. 이 아저씨 크리스천일까요? 아닐까요? 자, 첫 번째 이 화면 전에 나왔던 화면을 떠올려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봅시다. 회사에 말씀을 딱 걸어놨어요. 교회 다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직원들에게 괜히 화내고 이들을 무시하고 윽박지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일날 되면 떡하니 감사헌금 봉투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고 헌금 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모습이에요. 학교에서는 막 친구들을 괴롭히고 욕하고 거짓말을 해요. 그런데 주일날만 되면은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해요.
이 모습, 미가 선지자가 있었던 그 시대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언제나 어디에서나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날만 딱 와서 예배드린다고 하나님께서는 오, 너 나를 예배하는구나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삶의 자리자리자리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그리고 주일, 그죠? 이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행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모습은 아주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이죠? 그쵸, 여러분? 가식적인 모습이죠. 오늘 이제 말씀을 선생님이 정리하려고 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은 분명하고 명확하게 있습니다. 주일날만 나 하나님께 헌금 준비했어. 나 말씀 암송 구절 나 완벽하게 했어. 나 지각하지 않고 교회에 나왔어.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참된 신앙의 모습은 평상시의 삶 속에서, 일상의 삶 속에서 첫 번째 뭐예요? 정의를 행하는 거예요. 정직하고 진실되고 또 거짓되지 않게 행하는 거예요. 모든 삶 속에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어요, 여러분? 네, 인자를 사랑하라. 곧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아라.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고 또 가난한 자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또 힘들어하는 자를 위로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뭐였어요, 친구들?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내가 앞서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나님은 저 뒤에 두고 내 마음대로 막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항상 여쭤보고 또 말씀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지? 어떻게 살라고 하고 있지? 기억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삶의 모습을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친구들? 네, 선생님도 아멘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처럼 살아갔던 모습들이 너무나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간 그 모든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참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